기독교 성서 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게 유익하나니. All Scripture is God-breathed and is useful for teaching, r e v e k i n g correcting, and training in righteousness. 후약전서 장세기 제너시스 21번째 시간입니다. 21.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사라에게 암시를 하셨고 그 말씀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잉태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기안에 미쳐 늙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 낳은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지 팔일 만에 그가 하나님의 명대로 할 일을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낳을 때에 백세라. 사라가 가르되 하나님이 나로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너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가르되 사라가 자식을 전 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려 하였으리요. 이는 많은 아브라함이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젖을 때고 이삭을 젖을 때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열었더라. 사라가 본주 아브라함 아들 이집트인 하가르 소생이 이삭을 실용하는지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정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이 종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상속을 얻지 못하리라 하며 아브라함이 그 아들을 위하여 그 일이 깊이 근심이 되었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이 아이나 네 여종을 위하여 근심치 말고 사라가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칭할 것입니다. 임 Belkis의 투임. Do not be so distressed about the boy and your maid servant. Listen to whatever Sarah tells you. The goal is to r Isaac and your offspring will be reckoned. 나 여종 아들도 네 신이 내가 그로 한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떡과 물로 한각들을 주하여 하갈에게 메우주고 그 자식을 이끌고 가매 하갈이 나가서 부엘세바에 들어서 방황하더니 가족 부대여 불이 다 한지라 그 자식을 떨기나무 아래 두며 가르디의 자식이 죽는 것을 참아 보지 못하겠다고. 하 한밭 등점 가서 마주 앉아 바라보며 낭성 대곡하니 하나님이 그 아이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하나님의 사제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가라사대 하갈이 무슨 일이냐 두려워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리슨으로 붙들라 그로 큰 민족을 이괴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시며 샘물을 보고 가서 가족 부대에 물을 채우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었더라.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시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가며 활쏘는자가 되었더니 그가 파란 광야에 그할 때에 그 어미가 그를 위하여 이집트 여행을 취하여 아내를 삼게 하였더라. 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접전 장 군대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되 말하여 가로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 고짓되 행치 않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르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 한 대로 너도 나와 너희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라. 아브라함이 가르되 네가 맹세하리라 하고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우 무물을 늑타란 일에 대하여 아비, 아브라함이 아비멜렉를찬강함에 아브멜리가로되 누가 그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느라 너도 내게 구하지 아니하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이여 드는느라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취하여 아비벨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아브라함이 일곱 남양 새끼를 따로 놓으니 아브멜리니 아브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일곱 남양 새끼를 따로 놓은 어쩌미뇨 아브라함이 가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함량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유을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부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그들이 부엘세바에서 언역을 세우며 아비벨렛과 그 군대 장관 비브론 떠나 발레 발레스타인 족속 땅으로 돌아왔고 아브라함은 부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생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발레스타인 족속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아멘.